안녕하세요. 527년 신라의 수도 서라벌입니다. 20 남짓한 젊은 신하 이차돈이 왕명을 위조했다는 죄로 처형대에 서게 되죠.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 바로 이 극적인 사건, 그러니까 이차돈의 죽음과 그 이후 신라에서 벌어진 거대한 변화, 이른바 그랜드 리디자인에 관한 것들입니다. 왜 젊은 신하의 죽음이 필요했을까? 또 이 사건이 신라의 운명을 어떻게 바꿨을까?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한번 풀어가 보죠.
네. 오늘 저희가 다룰 자료들은 삼국유사 같은 오래된 기록부터 시작해서요. 현대학자들의 연구까지 아주 다양합니다. 이게 단순히 한 인물의 어떤 비극적인 순교 이야기, 거기에만 머무는 게 아니고요. 6세기 신라가 마주했던 그 심각한 위기 상황들, 내외부적인 위기죠. 그리고 이걸 돌파하려고 법흥왕이 얼마나 치밀하게 국가 시스템을 다시 설계했는지 그 과정을 좀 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제 불교가 그 과정에서 어떤 전략적인 도구로 쓰였는지, 그리고 그 이차돈의 순교라는 사건이요. 종교적인 차원을 넘어서는 거죠. 고도로 기획된 정치 이벤트이자 어쩌면 경제구조 개편의 신호탄이었다는 점. 이 부분을 좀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사건 당일 527년으로 한번 가보죠. 그 당시 법흥왕이 불교를 공인하려고 했는데 귀족들 반대가 엄청 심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개혁이 거의 꽉 막힌 상태였다고요.
네, 맞습니다. 완전히 교착 상태였죠. 이때 이제 이차돈이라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이 그냥 평범한 불교 신자가 아니었어요. 법흥왕의 최측근이었고 왕의 신임이 아주 두터웠던 인물입니다. 자료들을 이렇게 종합해보면 왕하고 함께 전략적 희생을 미리 계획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전략적 희생이요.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런 죄를 뒤집어 쓰는 거죠. 그래서 처형을 당해요. 이걸 계기로 삼아서 불교 공인의 명분을 만들고 반대하는 귀족들을 제압하자. 이런 일종의 밀약이 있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삼국유사 기록만 보면 왕이 막 말렸는데 이차돈이 나라와 왕을 위한 일입니다 하면서 스스로 죽음을 청했다고 돼 있거든요.
네, 그렇죠. 충신의 모습으로 그려지죠.
네. 그런데 그 행간을 잘 읽어보면 왕과 신하 사이에 이미 깊은 교감이 있었을 가능성, 그걸 좀 읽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충동적인 행동이라기보다는 국가 변혁이라는 큰 그림 아래에서 아주 치밀하게 계산된 뭐랄까 정치적 퍼포먼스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와, 왕이랑 최측근 신하가 그렇게까지 극단적인 계획을 세웠다니. 그만큼 상황이 정말 절박했다는 얘기겠지만, 어휴, 만약 실패라도 했으면 그 정치적 부담이 엄청났겠는데요?
엄청난 도박이었죠, 진짜. 하지만 아마 법흥왕하고 이차돈은 기존 방식으로는 도저히 이 귀족들의 저항을 꺾을 수 없다. 이렇게 판단했을 거예요.
율령 반포하고 나서 무려 7년 동안이나 불교 공인이 안 됐다는 게 그 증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네요. 7년이면 정말 긴 시간이네요.
네. 그러니까 이성적인 설득, 뭐 정치적인 타협 이런 걸로는 안 된다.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그 신앙의 영역, 초월적인 권위, 여기서 승부를 봐야 한다. 이렇게 생각했을 가능성이 크죠. 이차돈의 죽음을 통해서 불교의 그 신성함을 아주 극적으로 보여줘서 반대 명분 자체를 그냥 무너뜨리자. 이런 계산이었을 겁니다. 성공하면 얻는 게 워낙 크니까요. 위험을 감수한 거죠.
결국 이차돈은 처형대에 섰고 거기서 정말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다고 기록되어 있잖아요.
네, 바로 그 장면. 이게 신라 역사의 물줄기를 바꾼 아주 극적인 순간입니다. 이차돈이 죽기 직전에 예언을 하죠. 부처님의 가르침에 신령함이 있다면 내가 죽은 뒤에 반드시 기이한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요. 그리고 실제로 목을 베니까 붉은 피가 아니라 젖처럼 흰 피, 백류라고 하죠. 이게 한 길이나 솟구쳐 올랐다고 해요.
흰 피요? 정말 상상하기 힘든데요.
그렇죠. 심지어 그 잘린 머리는 멀리 금강산, 지금 경주 남선의 한 봉우리로 추정되는 곳인데 거기까지 날아가서 떨어졌다고 하고요. 하늘은 갑자기 막 어두워지고 땅이 진동하고 아름다운 꽃비까지 내렸다고. 마치 천지가 그의 죽음을 슬퍼하고 불교의 신성함을 증명하는 것처럼 그렇게 삼국유사는 묘사하고 있습니다.
국립경주박물관에 있는 이차돈 순교비에도 그 흰피 솟구치는 장면이 생생하게 새겨져 있다고 하던데 그럼 이게 그냥 지어낸 이야기는 아니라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단순한 신비로운 이야기가 아니에요. 아주 철저하게 정치적으로 계산되고 활용된 강력한 메시지였던 거죠. 그 놀라운 광경을 눈앞에서 본 귀족들, 백성들, 얼마나 큰 충격과 두려움을 느꼈겠어요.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는 현상 앞에서 아, 하늘의 뜻이 불교에 있구나, 왕의 뜻을 거스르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결국 이 사건을 계기로 귀족들의 반대가 급격히 힘을 잃게 되고 마침내 527년 신라가 그 오랜 진통 끝에 불교를 국가 종교로 공인하게 되는 거죠. 이차돈의 죽음이 그 결정적인 분기점이 된 겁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 저도 자료 보면서 계속 생각하게 됐던 부분인데요. 바로 그 흰 피, 흰 젖이라는 상징이에요. 왜 하필 붉은 피가 아니고 흰 젖이었을까? 일부 서구 학자들도 Why milk? 이러면서 주목한다고 들었어요.
이야, 이게 바로 법흥왕과 그 세력이 얼마나 치밀하게 이데올로기 전쟁을 준비했는지를 보여주는 뭐랄까 핵심적인 브랜딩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신라 사회를 지배했던 귀족들의 힘, 그 정통성은 토착신앙, 그러니까 샤머니즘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토착 신앙의 아주 중요한 의례 중 하나가 동물을 제물로 바치는 거였어요. 붉은 피의 제사.
아, 피해 제사. 뭔가 좀 원시적이고 위압적인 느낌이 드네요.
그렇죠. 생명을 바쳐서 신의 노려움을 달래거나 복을 구하는 방식이니까요. 그런 이미지가 있었죠. 그런데 이차돈의 목에서 솟구친 흰 젖은 어때요? 순수함, 깨끗함, 자비, 또 생명을 살리는 젖이니까 풍요로움까지. 이 붉은 피와는 완전히 대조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거죠.
아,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내세우는 이 새로운 이념, 불교는 당신들이 믿는 낡은 신앙처럼 피비린내 나거나 폭력적이지 않아. 훨씬 더 고등하고 신성하고 자비로워. 이런 메시지를 눈으로 딱 보여준 거군요. 아주 강렬하게요.
정확합니다. 네. 흰 젖은 낡은 시대는 끝났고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는 걸 알리는 가장 극적이고 효과적인 상징 조작, 일종의 프로파간다였던 셈입니다. 피가 주는 죽음, 폭력의 이미지 대신에 젖이 주는 생명과 자비의 이미지, 이걸 통해서 불교의 우월성을 시각적으로 그냥 딱 증명해 보이려 한 거죠. 고도의 계산이 깔려 있었던 겁니다. 이 상징은 나중에 신라 불교 미술에서도 계속 중요한 모티프로 쓰이고요.
그런데 신라는 왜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방법, 그러니까 젊은 엘리트 관료의 목숨까지 동원한 정치 쇼를 벌여야만 했을까요? 6세기 신라 상황이 그 정도로 어려웠나요? 어떤 자료에서는 당시 신라가 불타는 플랫폼 위에 서 있는 것 같았다고도 하던데요.
네, 그 표현이 아주 적절합니다. 당시 신라는 정말 심각한 성장의 한계 혹은 체제 전환의 위기에 직면해 있었어요. 내부적으로 보면 신라는 아직도 육부족 연합체의 성격이 강하게 남아 있었거든요. 이걸 벗어나서 왕을 중심으로 한 강력한 중앙집권 국가로 가야 했어요. 그런데 골품제라는 게 있잖아요. 이건 태생부터가 폐쇄적인 신분제도라서 사회 발전을 막는 측면이 있었고 또 이 골품제랑 토착 신앙에 기반을 둔 기존 육부 귀족 세력의 저항이 상상 이상으로 거셌습니다. 당시 왕은 마립간에서 왕으로 칭호를 바꾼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여전히 귀족 대표회의인 화백회의, 이게 왕권까지 견제할 수 있었거든요. 그 힘에서 자유롭지 못했어요.
아, 그러니까 왕이 그냥 귀족들 중에 제일 힘센 대표 정도였다는 거군요.
그렇죠. Primus inter pares, 뭐 그런 느낌이었죠. 법흥왕은 이 분산된 권력을 하나로 모아서 왕권을 강화하고 국가 시스템을 싹 뜯어 고치려고 했지만 이 기득권의 벽이 너무 높았던 겁니다.
내부 문제도 어려운데 외부 상황은 더 안 좋았군요. 그 당시 동아시아 국제 질서 속에서 신라 위치가 좀 애매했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그 당시 동아시아 세계에서 우리 좀 잘 나가는 나라야, 문명국이야 이렇게 인정을 받으려면 일종의 기준 같은 게 있었어요. 체계적인 법률 시스템, 즉 율령을 반포하고 또 보편적인 고등 종교이자 선진 사상인 불교를 받아들이는 거였죠. 그런데 북쪽의 고구려는 이미 372년에, 서쪽의 경쟁국 백제는 384년에 불교를 공인하고 국가체제를 정비했단 말이에요.
신라는 이들보다 무려 150년 이상이나 뒤처져 있었던 거예요.
150년이요? 와, 거의 5세대 차인데요?
그렇죠. 엄청난 격차죠. 특히 백제는 중국 남조의 발전된 불교 문화나 기술을 막 받아들여서 이걸 다시 신라나 일본에 전파하면서 문화적, 외교적 주도권을 잡으려고 했어요. 신라 입장에서는 불교를 받아들이는 게 단순히 종교 선택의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국제사회에서 고립되지 않고 국가 위상도 높이고 생존하기 위한 절박한 외교 전략이었고 또 선진 문물을 받아들일 창고를 확보하는 문제였습니다. 법흥왕은 이 150년의 격차를 어떻게든 따라잡아야 한다는 엄청난 압박감, 정말 말씀하신 대로 불타는 플랫폼 위에서 탈출구를 찾아야 하는 그런 심정이었을 겁니다.
이렇게 안팎으로 정말 큰 도전에 직면한 상황에서 법흥왕이 그 이름처럼 법을 일으켜서 나라를 부흥시키겠다, 이런 대대적인 프로젝트, grand redesign을 추진하게 된 거군요. 자료들을 보니까 이 과정을 크게 한 3단계 정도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정리하면 이해하기 좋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520년, 법흥왕 7년인데요. 이때 국가 시스템의 하드웨어를 구축합니다. 처음으로 성문법인 율령을 반포하고요. 동시에 관리들 등급을 17등급을 쫙 나누고 등급별로 다른 색깔 옷을 입게 하는 17관등제와 공복제도를 만들어요. 그리고 기존의 신분질서인 골품제도 법으로 딱 명문화해서 국가 통치 시스템 안으로 집어넣죠. 이게 이제 국가 운영의 기본적인 틀, 뼈대를 세우는 작업이었던 겁니다.
일단 국가라는 기계를 돌릴 기본적인 틀, 하드웨어를 먼저 설치했다. 그런데 율령 만들고 관등제 정비했는데 왜 바로 불교 공인으로 안 가고 7년이나 걸렸을까요? 하드웨어만으로는 뭔가 부족했던 걸까요?
아, 바로 그겁니다. 핵심이에요. 하드웨어, 즉 법이랑 제도는 만들었는데 이 새로운 시스템을 잘 돌아가게 하고 이게 옳은 거야 라고 정당성을 부여할 핵심 사상, 즉 운영체제 OS가 아직 없었던 거죠. 법흥왕이 생각한 두 번째 단계가 바로 이 OS를 까는 거였어요. 그게 527년의 불교 공인입니다. 신라가 율령을 먼저 반포하고 7년 뒤에 불교를 공인한 이 순서. 이게 일단 시스템부터 깔고 그 다음에 이념을 주입하자는 전략적 선택을 보여주는 거죠. 근데 그 7년 동안 OS 없이 하드웨어만 억지로 돌리려고 하니까 기존의 낡은 이념 토착신앙이랑 새로운 시스템, 율령, 강화된 왕권이 계속 충돌한 거예요. 그래서 오류가 나고 저항이 생기고 그게 바로 귀족들의 반발이었던 거죠. 결국 이차돈의 순교라는 급격 처방은 이 새로운 OS인 불교를 시스템에 강제로 설치하기 위한 일종의 충격요법, 강제 업데이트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 설치하고 충격요법으로 OS 업데이트까지 마쳤다. 그럼 마지막 3단계는 뭐였나요?
세 번째 단계는 536년에 있었던 국가주권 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교 공인으로 새로운 이념적 기반도 다지고 국가 시스템도 어느 정도 안정되니까 법흥왕이 마침내 신라 역사상 처음으로 독자적인 연호, 건원을 사용합니다. 연호라는 게 당시 동아시아에서면 황제국만 쓸 수 있다는 관례가 있었거든요. 이걸 깨고 독자 연호를 썼다는 건 이제 신라는 중국의 제후국 아니다. 우리는 대등한 독립국가다. 이렇게 국제사회에 선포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건 율령과 불교로 업그레이드된 새로운 신라라는 국가 브랜드를 완성하고 강화된 왕권과 국가의 위상을 안팎에 과시하는 아주 상징적인 조치였습니다.
듣고 보니 불교 공인이 단순한 종교 정책이 아니라 정말 국가 시스템 전체를 바꾸는 큰 그림의 핵심 조각이었네요. 근데 왜 하필 불교였을까요? 왕 입장에서 불교가 그렇게 매력적이었던 이유가 뭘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특히 왕권 강화라는 측면에서 보면 불교가 당시 법흥왕에게는 정말 이상적인 이념적 도구를 제공했어요. 특히 왕즉불, 왕즉불 그러니까 왕이 곧 부처다라는 사상하고 전륜성왕, 불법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이상적인 군주라는 개념. 이게 왕의 권위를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높여주는 효과가 있었거든요. 이전까지 왕의 권력 기반은 뭐 혈연이나 전통, 그리고 귀족들 합의체인 화백회의의 지지, 여기에 크게 의존했잖아요. 근데 왕즉불 사상은 왕의 권력 기반을 인간들끼리의 합의가 아니라 저우주적 진리, 이자 절대자인 부처로부터 직접 받는 걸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아, 권위의 근거가 달라지는 거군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왕의 명령은 더 이상 귀족들하고 협상할 대상이 아니라 거스를 수 없는 절대적인 권위이자 진리가 되는 겁니다. 이건 귀족 중심의 연합체에서 왕권 중심의 중앙집권 국가로 가려고 했던 법흥왕에게는 그야말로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였던 거죠. 토착신앙에서 불교로, 귀족연합에서 왕권 중심으로, 혈연과 전통에서 왕즉불 사상으로 진짜 국가 운영의 패러다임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전환이었습니다.
불교가 왕권 강화의 강력한 이념적 도구가 되었다는 점 외에도 또 다른 흥미로운 관점이 있더라고요. 불교를 단순히 종교나 사상으로만 볼 게 아니라 당시로서는 최첨단 기술과 지식이 집약된 일종의 복합 산업 클러스터나 신국가 기간 산업으로 봐야 한다는 시각인데요. 마치 오늘날 우리가 반도체나 AI 산업 육성하려는 것과 비슷하게 볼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 비유 아주 적절합니다. 불교 수용은 그냥 새로운 사상을 받아들이는 걸 넘어서요. 당시 동아시아에서 가장 발전된 수준의 기술과 지식 패키지를 통째로 들여오는 효과가 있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대한 절을 지으려면 고도의 토목, 건축 기술이 필요하잖아요. 화려한 불상을 만들려면 정교한 금속 주조, 재련 기술이 있어야 하고요. 법당 꾸미는 불화나 단청에는 발전된 그림 기법, 안료 만드는 화학 지식이 필요하죠. 또 엄청나게 많은 불교 경전을 보급하고 연구하려면 종이 만드는 기술이나 초기 인쇄술 같은 것도 발전했을 거고요. 뿐만 아니라 불교 경전 안에는 의학, 천문학, 달력 만드는 역법, 수학 같은 당대의 다양한 학문과 지식 체계가 함께 들어있었어요.
불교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이 모든 첨단 지식과 기술이 신라 사회로 막 들어올 수 있었던 겁니다.
재미있는 예로 그 백제가 6세기에 일본에 불교 전하면서 절, 오사카 시텐노지 지어주러 보낸 백제 장인들이 세운 건축회사가 있잖아요. 곤고구미. 이게 1400년 넘게 이어져서 세계에서 제일 오래된 기업으로 기네스북에도 올랐다던데. 이게 딱 불교 전파가 그냥 종교 전파가 아니라 고도의 건축, 엔지니어링 기술 이식 과정이었음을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네요.
바로 그렇습니다. 국가 차원에서 보면 불교 공인은 곧 사원경제라는 새로운 경제 블록을 키우는 것과 같았어요. 현대 국가가 전략적으로 중화학공업이나 반도체 산업 키우듯이 법흥왕은 불교 사찰 짓는 걸 국가적인 대형 프로젝트로 추진한 거죠. 이차돈 순교 직후에 그의 죽음을 기리기 위해서 법흥왕이 짓도록 명한 신라 제1호 국가사찰 흥륜사, 경륜지, 이게 그 시작이었습니다. 이 거대한 절을 짓기 위해서 막대한 국가 예산, 즉 자본이 투입됐고 넓은 땅이 하사됐고 수많은 노동력이 동원됐죠. 아마 여기에는 국가가 강제로 동원한 공공노동력도 꽤 포함됐을 겁니다.
이 사원 경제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단순히 절만 짓는 건 아니었을 텐데요.
네. 이 사원 경제는 여러 가지 중요한 기능을 했습니다. 첫째는 대규모 건설 사업을 통해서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었죠. 건축가, 기술자, 장인, 일반 노동자들까지 많은 사람들이 절 짓는 데 참여했을 거예요. 둘째, 사찰은 당대 최첨단 기술이 모이는 공간이었어요. 아까 말한 건축, 금속, 화학, 미술 같은 다양한 분야의 기술자들이 모여서 기술을 갈고 닦으면서 신라 전체의 기술 수준을 끌어올리는 역할도 했고요. 셋째, 사찰은 점차 자체적으로 땅이랑 노비를 소유하고 상업 활동에도 관여하면서 왕실의 중요한 재정 기반이자 독자적인 경제 세력으로 커나가게 됩니다. 이건 기존 귀족들의 경제력에 맞설 수 있는 새로운 경제 블록을 왕이 직접 키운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아, 그렇다면 귀족들이 그렇게 불교 공인을 반대했던 진짜 이유가 단순히 조상 때부터 믿던 신앙 못 버려 이런 종교적, 전통적 명분 때문만은 아니었겠네요. 혹시 자기들 경제적 이익, 그러니까 밥그릇 지키려는 싸움의 성격도 강했던 걸까요?
네, 핵심을 정확히 보셨습니다. 귀족들의 반발에는 물론 종교적, 이념적 이유도 있었겠죠. 하지만 그 밑바닥에는 아주 현실적인 경제적 이해관계가 깔려 있었어요. 생각해보면 간단해요. 한 나라의 자원, 땅, 노동력, 세금은 한정돼 있잖아요. 기존에는 이 자원들이 주로 토착신앙 관련 제사 의례 유지하는 데 쓰이고 이걸 뭐 일종의 레거시 산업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또 귀족들의 사적인 부를 유지하고 늘리는 데 쓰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법흥왕이 불교 공인하고 대규모 사찰 건립이라는 신규 기관 산업에 국가 자원을 집중적으로 쏟아붓기 시작한 거예요. 이건 필연적으로 기존의 귀족들한테 돌아가던 자원의 파이가 줄어든다는 걸 의미하죠. 즉, 귀족들의 경제적 기반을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자원 재분배 조치였던 겁니다. 따라서 그들의 저항은 조상의 신을 버릴 수 없다는 종교적 명분하고 우리 밥그릇 뺏길 수 없다는 현실적 이해관계가 아주 강력하게 결합된 정말 격렬한 반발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법흥왕이 율령 반포하고 시스템 뼈대 세운 게 520년인데 그 뒤로 7년 동안이나 불교 공인에 실패하면서 개혁이 지지부진했던 이유가 바로 이 강력한 저항 때문이었군요. 그런 교착 상태에서 이차돈의 순교가 정말 판을 뒤집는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한 셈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7년 동안 실패하면서 법흥왕도 깨달았을 거예요. 아, 이게 이성적인 설득이나 정치적 타협만으로는 이 뿌리 깊은 저항을 뚫을 수가 없구나. 이차돈의 순교는 바로 이 지점에서 이성이나 논리가 아니라 관습과 신앙의 논리에 기반한 저항을 깨뜨리기 위해 동원된 극단적인 충격요법이었습니다. 이차돈은 처형대 위에서 귀족들을 논리로 설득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들이 믿고 의지하는 그 논리, 즉 신이 내리는 기적이라는 코드를 이용해서 봐라, 불교의 신령함이 너희 토착신보다 훨씬 더 위대하고 강력하다. 이걸 보여줌으로써 그들의 믿음 체계 자체를 흔들어버린 거죠. 흰피가 솟구치고 꽃비가 내리는 더 강력한 기적 앞에서 기존 신앙에 기반한 저항의 명분은 힘을 잃을 수밖에 없었죠. 그의 극적인 죽음은 불교 공인 문제를 신라 사회 전체의 가장 뜨거운 핵심 의제로 만들었고 법흥왕은 이 순교자의 피를 등에 업고 모든 반대 목소리를 억누르면서 마침내 개혁을 밀어붙일 수 있는 결정적인 동력을 얻게 된 겁니다. 이건 고도의 심리전이었고 또 여론전이었습니다.
이 사건의 본질, 그러니까 낡은 체제에서 새로운 체제로 넘어가는 그 전환이라는 측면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또 다른 상징적인 키워드가 천경림이라는 공간 같아요. 삼국유사 기록 보면 이차돈이 왕명 위조해서 몰래 절 지으려다 들킨 곳이 바로 이 천경림이라고 나오잖아요.
네, 맞습니다. 천경림, 글자 그대로 풀면 하늘을 비추는 거울 같은 숲인데 다른 기록에는 신들이 노니는 숲이라는 뜻의 신유림이라고도 불렸어요. 이곳은 원래 신라 건국신화와도 관련이 깊은 토착신앙의 가장 신성한 공간, 그러니까 성지 중 하나였습니다. 아주 중요한 곳이었죠. 그런데 법흥왕의 다음 행보가 정말 놀라워요. 이차돈 순교로 불교 공인 명분을 딱 잡자마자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그 구체제의 심장 부위자 토착신앙의 성지였던 천경림의 나무들을 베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신라 최초의 국가 사찰인 흥륜사를 세우라고 명하죠.
와, 이건 진짜 상징적이네요. 비유하자면 어떤 기업이 경쟁사를 인수합병한 다음에 그 피인수 기업의 오랜 역사를 상징하는 본사 건물이나 핵심 브랜드를 바로 없애버리고 그 자리에 인수 기업의 거대한 플래그십 스토어를 빡 세워버리는 그런 느낌인데요. 구체제에 대한 완전한 승리 선언 같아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네. 이건 단순한 절짓기를 넘어서 국가 단위의 거시적인 상징적 자산 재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구체제의 핵심 상징 공간을 파괴하고 그 위에 새로운 체제의 상징물을 세움으로써 이제 신라의 이념 지도는 영원히 바뀌었다. 옛날로 돌아갈 생각 마라. 이걸 모든 사람에게 각인시키는 가장 강력하고 눈에 보이는 선언이었던 거죠. 토착신앙의 성지는 불교의 성지가 되었고 이걸 정신적 기반으로 삼았던 귀족 세력은 자기들의 영적인 본거지마저 빼앗기게 된 셈입니다. 흥륜사 건립은 신라가 새로운 시대로 들어섰음을 알리는 이정표였던 거예요.
이렇게 1500년 전 신라에서 벌어진 극적인 사건과 그 이면의 전략들을 쭉 살펴보니까요. 이게 그냥 과거 역사 이야기로만 느껴지지가 않아요. 오늘날 우리가 사는 사회나 조직에도 시사하는 바가 참 클 것 같습니다.
물론입니다. 이차돈의 순교와 법흥왕의 그랜드 리디자인은 한 개인의 희생이라는 비극을 넘어서요. 하나의 국가나 혹은 거대한 기업, 산업이 기존의 성공 공식, 기득권 구조, 이걸 버리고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전환하려고 할 때 필연적으로 겪게 되는 변혁의 고통, 그리고 전환 비용, cost of transformation, 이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필름 카메라 시대의 절대 강자였던 코닥 있잖아요. 역설적이게도 세계 최초로 디지털 카메라 기술을 개발했어요. 그런데 기존에 너무나 강력하고 돈 잘 벌던 필름 사업부, 마치 신라의 토착신앙과 귀족 세력처럼요. 그들의 저항과 근시안적인 판단 때문에 이 혁신 기술을 스스로 묻어버렸어요. 결국 디지털 시대에 적응 못하고 파산했죠.
아, 코닥 사례가 딱 들어맞네요. 어쩌면 코닥 경영진이 변화를 거부했던 6세기 신라 귀족 같았다고 볼 수도 있겠군요.
그렇죠. 반면에 법흥왕은 디지털, 즉 불교와 새로운 국가 시스템이 미래라는 걸 간파하고 이차돈의 희생이라는 아주 극단적인 충격요법을 동원해서라도 기존 세력의 저항을 누르고 미래를 위한 자원 재분배를 강행했던 리더였던 거죠.
20세기 후반에 영국이 겪었던 영국병 사례와도 비교해 볼 수 있겠어요. 한때 세계 경제를 주름잡았지만 낡은 석탄 산업이나 제조업 중심 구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장기 침체를 겪었잖아요.
변화의 필요성은 알았지만 노조 같은 기득권 저항에 부딪혀서 구조개혁에 실패했던 영국의 사례와는 달리 신라는 토착신앙 중심 체제라는 낡은 구조에서 불교 중심의 첨단문화 기술 복합 체제로의 전환에 물론 큰 희생을 치렀지만 성공했고, 이게 결국 나중에 진흥왕 때 영토 확장이나 삼국통일이라는 더 큰 도약을 이루는 중요한 기반이 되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현대 한국 사회 역시 여러 구조적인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심화, 특정 산업에 너무 의존하는 수출 구조, 경직된 노동시장과 심해지는 이중구조 문제 등등. 많은 전문가들이 시스템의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고 지적하죠. 하지만 각 부문에 깊이 뿌리내린 기득권 구조와 이해관계자들의 저항 때문에 개혁은 더디고 시스템은 좀처럼 바뀌지 못하는 고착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OECD 같은 국제기구가 한국 경제에 대해 대대적인 구조개혁이나 때로는 충격적인 정책 변화가 필요하다고 권고하는 것도 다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어요. 1500년 전 이차돈의 순교는 우리에게 고착화된 시스템은 절대 스스로 변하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미래를 위한 혁신에는 때로는 고통스럽더라도 반드시 치러야 할 대가가 필요하다는 냉엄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이차돈은 그냥 비운의 순교자가 아니라 국가의 미래를 위한 그랜드 리디자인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서 그 엄청난 전환 비용을 자신의 목숨으로 기꺼이 감수한 아주 냉철하고 용기 있는 전략가였다고 새롭게 평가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네, 오늘은 6세기 신라 이차돈의 순교라는 하나의 극적인 사건을 실마리 삼아서 국가적 패러다임 전환의 아주 복잡하고도 흥미로운 이면을 깊숙이 들여다봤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단순한 종교적 순교를 넘어서 정치, 경제, 사회, 기술, 그리고 이데올로기까지 신라라는 국가 시스템 전반을 뒤흔들었던 거대한 그랜드 리디자인 과정의 일부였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네요. 한 개인의 전략적 선택과 희생이 어떻게 역사적 전환기의 촉매제가 될 수 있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보이지 않는 다양한 힘들이 어떻게 작동했는지 살펴보는 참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보고 싶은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차돈의 전략적 희생과 법흥왕의 그랜드 리디자인은 결과적으로 신라 발전에 크게 기여했고 성공적인 개혁으로 평가받습니다. 하지만 만약에요, 만약 법흥왕이 귀족들의 그 완고한 저항을 다른 방식으로, 예를 들어 좀 더 점진적이거나 덜 극적인 방식으로 설득하거나 타협하는 데 성공했다면 신라의 역사는 지금 우리가 아는 것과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과연 그토록 극단적인 충격요법만이 당시 신라가 처한 위기를 돌파할 수 있었던 유일한 혹은 최선의 해답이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한번 각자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